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패션 유튜버 짱구대디고요. 제가 아무래도 패션 유튜버지 않습니까? 패션하면 또 민감한 게 뭐가 있을까요? 패션하면 민감한 거 카피잖아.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카피, 그러니까 짭, 유튜브에서 언급을 안 하는 그 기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카피라는 게 굉장히 주관적이야. 이게 어쩔 수 없어요. 패션은 주관적이라서 여러분들 모두를 만족시킬 수가 없다. 그리고 모두를 만족시키려고 제가 여러 막 컨텐츠를 짜다 보면 오히려 죽도 밥도 안 돼. 그래서 저는 제 나름의 가치관을 가지고 이렇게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거든. 패션 쪽을 배웠던 사람으로서 제가 유튜브 채널에서 다 올라오는 영상이라던가 컨텐츠라던가 아니면은 카페에 올라오는 뭐 그런 카페 운영이라던가 그런 거에 대해서는 디자인을 배웠던 사람으로서 단 하나의 부끄러움도 없거든? 조금 요즘에 뭐 카페도 커지고 유튜브 채널도 커지다 보니까 말이 나오기도 하고 카피에 관련된 거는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인 것 같아서 한번 여러분들과 토론하는 시간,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 갈리거든? 나는 카피 상관없다. 레플리카 좀 싸게 살 수 있지. 너무 비싸잖아. 마르젤라 정품 같은 거는 막 100만원, 200만원 하잖아요. 너무 비싸. 그래서 나는 그거 살 돈이 없어. 그래서 나는 카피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 그리고 요즘에는 카피도 뭐 퀄리티가 좋게 나오기 때문에 나는 카피를 살 거야. 저는 거기에 반대 입장이거든? 만약에 여기서 그냥 나는 카피 사는 거 그냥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가지고 제가 뭐라고 하지는 않아요. 내 생각을 남한테 강요하는 걸 되게 안 좋아하거든? 제가 근데 유튜브에서 막 데일리 룩 피드백하고 컨텐츠 하잖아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컨텐츠 때문에 그러는 거야. 여러분들이 나한테 봐달라고 가지고 오고, 제가 맨날 영상에서 말하잖아. 이거는 뭐다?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요는 하지 않습니다. 판단은 언제나 여러분의 몫입니다. 솔직히 카피 안 입고 그러는 거는 도의적으로 하는 거야. 그냥 여러분들 양심에 맡겨서 하는 거거든. 그래서 제가 그거까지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카페를 운영하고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데 그래도 뭔가 카피만큼은 진짜 100% 카피, 그냥 막 태그까지 풀 카피 하는 거 있잖아. 그런 거만큼은 제가 조금 컨텐츠로 한다거나 뭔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한다거나 그런 거는 솔직히 원하진 않거든? 카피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쩔 수 없다. 그러니까 이거죠. 완전히 100% 풀 카피 있잖아. 태그까지 따라해가지고 마르젤라 태그까지 똑같이 박은 다음에 디테일이라던가 이런 것도 그냥 다 똑같이 따라하고 세탁 라벨까지 100% 카피하는 거 있잖아요. 요거는 앞으로 절대 영상에서도 카페에서도 언급하지 않을 거고, 언급 금지를 시키면 언급 금지를 시켰지 취급은 절대 안 할 겁니다. 이게 만약에 난 이 브랜드 좋은데 가성비 좋은데 왜 너는 못 입게 하냐, 그거는 그냥 가치관이 안 맞는 거니까 채널 안 보시는 게 맞을 거야. 그분은 아마 계속 저랑 싸울 거라 저는 그런 분들 뭐 그분대로 뭐 존중은 하지만 저는 제 채널이랑 제 유튜브에서 이런 건 보고 싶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논란이 나오는 게 무슨 무슨 맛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이번에 파타고니아 후리스가 되게 유행했잖아, 대중적으로. 그래서 이번에 거의 모든 domestic 그리고 모든 뭐 우리나라 브랜드에서 파타고니아 맛 후리스가 나왔거든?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한데 제가 요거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저는 무슨 맛 정도는 괜찮다고 보거든? 어떤 맛, 어떤 맛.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파타고니아 후리스가 이번에 유행했잖아요. 그러면은 파타고니아 후리스가 이렇게 있어. 정품이 있어. 그러면은 여기 막 있고 막 이런 배색이라던가 로고 같은 거 느낌이라던가 요거랑 좀 비슷하게 나와서 막 이렇게 베리에이션 되는 것들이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너무 기본이야. 뭔가 오리지널을 막 따져서 이거 카피네 안 카피네를 따지기가 되게 애매한 부분이거든. 나는 흰색깔 스니커즈를 샀어요. 근데 흰색깔 스니커즈를 샀는데 이 흰색깔 스니커즈가 common이야. 여기 막 이렇게 숫자 써있어. 근데 어떤 브랜드에서 그랑 똑같이 숫자까지 카피를 했어. 그러면은 저는 그 브랜드는 추천을 안 하고 뭐 언급금지를 때리거나 그냥 뭐 그렇게 컨텐츠를 안 할 거거든. 근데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솔직히 기본 흰색 스니커즈잖아요. 그런 디자인에 엄청난 포인트가 없고 이거는 여기만의 시그니처다라고 할 수 없는 그런 흰색 스니커즈면은 나는 괜찮다고 보거든. 기본 티셔츠인데 그거의 오리지널을 따져서 여러분들 입을 수 있어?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오리지널을 찾아서 입어야 되는데 어떻게 찾습니까? 그냥 기본 디자인이잖아. 그런 거 정도는 문제가 없는데 제가 무슨 무슨 맛에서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근데 맨투맨 나오고 여기 가슴에다가 이모지 로고 박히잖아. 이모지 로고 이렇게 로고 이모지 로고가 이렇게 박히는데 네모칸에다가 이모티콘을 때려박는 이거 자체가 다른 브랜드에서 나오진 않았거든. 그러니까 많이 쓰이는 거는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동물 로고, 뭐 강아지라던가 뭐 새라던가 앵무새라던가 이런 거는 그냥 다른 여타 저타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는 거라 그런 거는 써도 문제가 없는데 아크네 이거는 쓰면은 문제가 돼. 뭐 네모에다가 얼굴 좀 눈을 바꿔서 뭐 이렇게 울고 있는 눈에다가 뭐 이런 걸 한다던가, 난 이거는 도를 지나쳤다고 생각을 하거든. 이 정도면은 어떤 건지 이해가 되려나? 이모티콘 로고 생각하면 떠오르는 게 그냥 아크네잖아요. 그리고 뭐 동물 로고의 그런 브랜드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것들 너무 많죠? 폴로, 뭐 라코스테 이런 거 저런 거 되게 많은데 딱 뭔가 이렇게 그 브랜드 하나만의 그런 뭔가 굉장히 강한 시그니처가 빵 있는 거를 이렇게 따라하면은 나는 조금 맛을 지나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저는 이런 거를 추천을 하거나 여러분들한테 사라고 이렇게 권하진 않아요. 근데 자피드 러너 짱구대디님 저 사고 싶은데 살까요? 사라고 해요. 왜냐면은 제가 추천은 안 해. 자라가 좀 워낙 그런 것들이 이슈가 많아서 여러분들한테 좀 뭔가 카피성이 짙은 것들은 사라고 추천은 안 하는데, 사고 싶은데 살까요? 라고 물어보면은 그냥 사라고 해. 대신에 컨텐츠를 만들던가 제가 카페에서 권하지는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근데 나한테 물어보는 사람들한테는 나쁘지 않다, 구매해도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 지금 패션이 굉장히 패스트 패션이에요. 패스트 패션. 패스트 패션. 어떤 거죠? 패스트 패션. 빠른 패션. 굉장히 빠르다. 올 봄에 유행했던 고등 래퍼 딱 그때 유행했던 스타일이 뭡니까? techwear가 엄청 유행했죠. 올 봄에 유행했어. 그래서 뭐 아크로님이라던가 뭐 언더커버라던가 좀 뭔가 그런 식으로 막 포켓 유틸리티 쪽으로 많이 나오는 브랜드들이 상당히 떴었고, 뭔가 도메스틱이라던가 신진 디자이너, 개인 디자이너 브랜드에서도 그런 유틸리티 포켓이 달린 의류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입어요, 여러분? 솔직히 techwear가 트렌디한 패션은 아니잖아. 그것도 매니악한 패션으로 빠졌잖아요. 그리고 얼마 전까지가 딘드밀리 패션이 유행했던 게 쇼미더머니 하면서 지금 제 눈에는 솔직히 딘드밀리도 질려요. 여러분들이 1년 봐봐. 1년 사이에 패션이 몇 개가 변했어. 트렌드가 techwear에서 딘드밀리였다가, 아무튼 이게 패션이 굉장히 패스트 패션이기 때문에 브랜드들이 그런 트렌드를 따라가려면은 그런 상위에 진짜 뭐 천재적으로 디자인하는 몇몇 디자이너들 있잖아요. 해외 막 디자이너들, 뭐 라프 시몬스라던가 아니면은 뭐 에디 슬리먼이라던가 뭐 아니면은 뭐 이런저런 그런 해외 유명한 디자이너들을 제외하고는 솔직히 다 어느 정도 그 사람들이 디자인한 거를 조금씩 변형해서 자기 맛에 자기 브랜드 감성에 맞게 수정을 하는 게 나는 관건이라고 보거든. 내가 내년에 브랜드를 한다. 근데 저도 다른 브랜드에서 어느 정도 따와서 뭔가 이렇게 수정을 한다거나, 물론 제가 100% 창작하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 피할 수가 없어. 여러분들이 지금 알고 있는 실루엣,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디테일, 새로운 거 같죠? 하나도 새로운 게 아니야. 옛날에 다 나왔어. 남성복에서 실루엣은 라프 시몬스랑 또 어떤 사람이 있는데 아무튼 그 두 명이서 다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오버핏 신박하죠? 옛날에 다 나왔던 겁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바지 디테일, 밑단 디테일 신박하죠? 옛날에 다 나왔던 거야. 이게 그래서 뭐냐면 패션은 돌고 돈다라는 말이 있는 게 왜 돌고 도냐? 옛날에 다 나왔던 디테일들이에요. 그러니까 디자이너들이 옛날에 한번 다 제안했던 거를 뭔가 전체적인 그냥 트렌드라던가 사회적 흐름에 맞춰서 디자인을 해내고 그게 유행이 되는 거야. 저는 어느 정도 만나는 거라던가 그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 아마 막 몇몇 브랜드 막 사장님들이 날 되게 싫어할 거야. 브랜드 협찬도 많이 들어오는데 거절도 되게 많이 하거든? 아이템을 한 번씩 다 봐요. 아이템을 한 번씩 다 보다가 아! 이거는 좀 너무한데 라고 생각이 드는 것들이 있어. 근데 그런 게 있으면은 거의 웬만하면 안 받으려고 해. 제가 아까 설명해드린 게 있잖아요. 뭐 패스트 패션이다 뭐 어쩌다 그렇다 해가지고 패션의 트렌드상 따라가려면은 어느 정도 맛을 내고 따라하고 모티브 봐서 디자인하는 거는 어쩔 수 없어. 근데 나는 그거를 컨텐츠 하지 않을 뿐이다. A 브랜드가 있는데 A 브랜드가 예전에 뭔가 안 좋은 그런 것들이 있었어. 무슨 맛 무슨 맛으로 한두 개 정도, 뭐 두세 개 정도 살짝 뭐 카피라던가 모티브 논란이 있었어요. 만약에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컨텐츠를 하라 이렇게 하면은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추천해줄 브랜드가 없습니다. 커먼 맛으로 검색하면 나오는 신발들이 솔직히 보면은 다 따라했어요. 근데 저는 이거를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커먼 프로젝트는 정가가 너무 비싸. 되게 애매한 기준이긴 한데 딱 봤을 때 이런 기본 무지들 있잖아요. 무지 맨투맨, 무지 니트, 무지 신발 이런 것들 디테일이 정말 없는 것들, 그런 거는 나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거든. 저는 문제 없다고 봐요. 제 기준에는 그래요. 그런데 질샌더의 더블 솔 더비라고 있거든. 질샌더 더블 솔 더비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더비가 있으면 이렇게 솔이 한번 레이어드 돼서 더블로 나오는 거거든. 이게 한때 엄청 유행을 했었어요. 엄청 유행까지는 아니고 옷 좋아하고 패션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더블 솔 더비가 굉장히 유행을 했었어. 수제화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더블 솔 디테일을 대놓고 따라하는 게 있어. 나는 좀 뭔가 이렇게 이거는 괜찮은데 이건 안 괜찮다고 봐요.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내 말이 정답이다, 내 말 듣고 따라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제 채널을 믿고 봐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최대한 좀 뭔가 실망을 안 시켜드리게 그런 나름의 기준을 잡고 하는 거라 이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이거를 안 잡잖아? 내가 카피에 대한 기준을 명확하게 안 잡고 아 그래? 아 여론이 이쪽은 이게 괜찮네? 그럼 이거는 오케이. 아 그래? 아 이건 좀 여론이 안 좋네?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아 이거 그럼 빼자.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솔직히 죽도 밥도 안 됩니다. 모두가 만족하는 그런 제 기준을 잡아서 패션 컨텐츠를 진행할 수가 있다 없다? 절대 없어요. 그래도 저는 하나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컨텐츠를 하고 추천하고 제안을 하는 거는 그렇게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부끄럽거나 그럴 옷은 절대 하지 않는다는 거. 아까 아크네 이모지를 따라하는 거는 카피라고 말했잖아. 네모 로고에다가 뭐 이렇게 뭐 얼굴 박는 거. 요거는 조금 어떤 맛을 넘어서는 심한 카피다라고 그 얘기를 하는 게 대중적으로 뭔가 이런 네모 박스 안에 넣어서 이모티콘을 넣어서 파는 브랜드가 아크네 말고 없습니다. 그냥 아크네 말고 없어. 아크네가 그냥 독보적으로 시작을 한 거야. 메종키친의 맨투맨에 박히는 여우 로고 있잖아요. 이거랑 여우 로고 얼굴 박히는 거 있잖아. 요거랑 퍼스널팩에서 판매하는 그런 얼굴 박히는 강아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흔한 디자인이야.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브랜드는 퍼스널팩에서 이렇게 나오는 것밖에 없겠지만 막말로 나라가 얼마나 많습니까? 다른 나라 막 찾다 보면은 시바견을 로고로 쓰는데 내가 봤을 땐 무조건 있어. 그런 식으로 좀 뭔가 동물을 로고로 쓰는 거, 동물을 시그니처 로고로 쓰는 거는 그냥 만연해요. 그냥 다 있어. 여기저기 그냥 다 뿌려져 있는 기본 로고 플레이 중에 하나야. 이건 기본 로고 플레이 중에 하나고, 제가 아까 말했던 이런 거 아크네 이모지를 따라해서 뭔가 하면은 난 이건 카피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아니라 좀 뭔가 뭐 아크네 이모지를 한다고 해도 좀 뭔가 나름 좀 이렇게 뭐 바꿀 수 있겠죠? 근데 대부분 카피하는데 보면은 네모에다가 이모티콘 넣더라. 난 이거는 좀 아니라고 봐. 이거는 뭔가 그 대중성 있게 만연하게 퍼진 게 아니겠지만, 물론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이 아크네 이모지가 정말 이 브랜드 저 브랜드 모든 브랜드 다 해서 다양한 베리에이션이 나온다? 뭔가 이렇게 도형도 막 이렇게 되고 뭐 어떻게 되고 어떻게 돼가지고 이 이모지 로고가 굉장히 많은 다른 베리에이션이 나와요. 이렇게 뭔가 브랜드 로고에 시바견이 들어가는 것처럼 다양한 동물 베리에이션처럼 다양한 이모지 베리에이션이 나와. 그러면은 그거는 그때는 기준이 바뀌겠죠? 삭스러너도 발렌시아가를 시작해서, 저거는 조금 모르는 말이야. 삭스러너를 발렌시아가 시초라고 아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발렌시아가에서 나온 러너류 있잖아. 그 originality를 그냥 따지고 가면은 나이키예요, 여러분. 그냥 유행을 시킨 게 발렌시아가지, 뭐 대중적으로 트렌드를 시킨 게 불러온 게 발렌시아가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뭐 삭스러너의 시초가 되는 거? 뭐 그래서 뭐 발렌시아가 다 카피다. 삭스러너를 하면은 발렌시아가에서 다 따온 거다. 그런 분들이 있는데, originality 뭐 그걸 올라가면은 제일 먼저 나온 건 나이키입니다. 나이키. 나이키 마지스타. 스타일 하나가 되게 자리가 잡혀서 이 브랜드 저 브랜드 구찌, 뭐 발렌시아가, 마르지엘라 너나 할 거 없이 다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같이 되는 거야. 퍼스널팩처럼 그냥 하나의 그냥 스타일 그걸로 고정 자리를 잡는 거라 그냥 뭐 다른 브랜드에서 뭐 삭스 러너류 나오는 거 상관없다고 봐. 그러면은 아무튼 오늘은 좀 뭔가 여러분들이랑 카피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해봤고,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컨텐츠, 좋은 운동가리. 다음에는 헬스 할까? <laughs> PT 하면서 헬스 느낀 점 이런 거 여러분들이랑 얘기할 수 있거든. 그것도 한번 다음에 시간이 되면은 기회가 되면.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